야, 이거 얼마 전에 막 눈이 와가지고 이게 차 꼴이 이게 얼핏 봐야 차지 이게 이거 뭐.
차의 상태가 그냥 어? 흙비가 내려서 아주 그냥 볼만합니다.
그래서 다녀왔습니다. 요즘 대세 노브러쉬 노터치 자동세차 디케이워시 대전 동구점입니다.
충전을 삼만 오천 원을 충전을 했고요. 이제부터 깔끔하게 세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그래서 엄청 들어오신 것 같은 경우에 <laughs> 예, 최고봉 누르시고 아래 카드 누르고 여기다 대시면 돼요.
네, 약간 아, 일부러 저 안 닦았어요. <laughs> before after를 찍기 위해서. 알에프 카드.
예, 예, 그, 예, 하고 이제 문 열리면 하부가 같이 되니까 너무 빨리 들어가지 마시고 천천히 들어가시면 하부가 쭉 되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다 그것만 이것만 누르고 하면 끝나는 거네. 아, 하부도. 아, 천천히. 아,
그래서 제, 제가 이제 어, 주차 완료하면 피 놓고 여기만 접으시면 돼요. 싸, 시동은 안 끄셔도 되고.
됐어. 네, 알겠습니다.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열리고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딱 많이 나와. 사이드 접고 이렇게 바로 옆에 이제 음, 세차가 되는 동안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 가지고 저거 보고 이제 세차가 얼마큼 진행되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내 최초로 pre-wash 이 단계, 일 차는 삼성 케미컬로 찌든 때를 제거하고 이 차는 알카리성 케미컬로 찌든 때를 제거해서 완벽하게 이 찌든 때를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Pre-wash.
이 노브러쉬 자동 세차의 최고 강점이 이 노터치잖아요. 그래갖고 이걸 실현하기 위해서 고압 펌프의 압력을 기존 세차의 두 배 이상 높였다고 합니다.
고압수. 오, 레인 왁스.
마지막에 이렇게 왁스 코팅을 한번 해줘가지고 더 반질반질하게, 어, 세차부터 코팅까지 깔끔하게 됩니다.
마지막 터보 건조.
터보 건조 빙 돌아가면서 이제 터보 건조를 해주고요. 자, 아, 세상 편해졌어요. 자동 세차 완료. 이제 물기만 좀 닦아내면 모든 게 이렇게 세차를 끝마쳤습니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날도 추운데 이제 편하게 세차하세요. 여기 어? 노브러쉬 자동 세차로 디케이워시 대전 동구청점에서 깔끔하게 세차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편하게 세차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디케이워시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디케이워시 방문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편리하게 세차 잘 하고 갑니다. 날 추운데 고생하지 마시고 이제는 노브러쉬 자동 세차로 편리하게 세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